결혼을 앞둔 따님의 예약으로 출장 혼주 메이크업을 하러 갔던 날, 어머니는 암투병 중이셨고 피부도 마음도 많이 지쳐 보였어요. 메이크업 받으며 한동안 말씀이 없으시다 아픈 모습이 딸의 결혼식에 피해가 되진 않을까 하는 마음을 내비치시며 속상해 하셨는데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살짝 미소가 지어지셨어요. 빠진 머리는 가발로 정성껏 업스타일을 해드리고 완성된 모습을 본 순간 환한 얼굴로 예전 건강할 때 같아요 한마디 하시며 기분이 좋아지셨단 그 말에 저도 울컥했어요. 그날의 그 웃음이 아직도 마음에 잊혀지지 않아요. 우리 엄마, 할머니 또는 주변의 미소를 되찾아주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요? 한 번도 메이크업을 받아본 적 없던 분께, 또는 살아가는 데에만 바빠 한 번도 꾸며볼 여유가 없던 분이 계시다면 오르엘이 마음회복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세요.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려드릴게요.